원장님, 아까 이제 그 이재명 지금 대표 대북 불법 송금 혐의 이거에 대해서 한 목사님께서 고발을 하신 건데 이게 이제 국제 안보나 대북 제재 위반 문제로 더 확대될 가능성이 그럼 있다고 좀 보시는 거죠?
네. 네, 네. 네. 예, 예. 네. 네. 그렇습니다. 고구려 프레스인가는 신문에서 이재명이 좀 고발한 거 들어보셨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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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러면은 그거는 보면은요, 미국에 있는 우리 미주 한인 신문이란 말이에요.
네,
그리고 거기서 한인 회장을 했던 어떤 한 목사님이 그걸 고발했어요. 그러면 거기 보면 구체적인 법안까지 나오고 다 아주 세밀하게 했는데 그거를 신학 공부하고 말씀 전하는 목사님이 했다?
예, 예, 네, 음, 오, 그렇게 보시는군요.
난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응? Build up 해가는 과정일 뿐인 거야.
네, 네,
왜? 한국 사람이 더 한국 내부 사정을 아니까 한국 사람이 build up을 하는 거죠.
음, 음,
고발을 한국 사람이 하는 거예요.
네,
야, 이재명이가 800만 불 보냈어. 이화영이는 부시장 했는데, 부지사 했는데 걔는 벌써 9년 반인가 받았다가 지금 7년 8개월로 감형이 됐다지만 7년 이상 하겠다 유죄를 받아내야 지금 감옥에 있어.
네,
그러면 자, 걔는 부책임자야.
음,
종범이야. 주범이 아니야.
음.
그럼 주범에 해당하는 사람은 누구야? 이재명이라고.
이재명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재명이는 아무런 그것 때문에 지금 재판도 지금 몇 년째 지금 질질 끌어오고 있고 이러고 있는데, 야, 미국 우리가 얘기해도 안 들어.
예, 네,
그러니까 미국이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번에 저 이재명 건도 스스로 자폭을 했다고 볼 수 있어요.
음,
즉 각본도 그렇고 대본도 그렇고, 어? 그걸 갖다가 누가 썼을까? 내가 봤을 때는 CIA의 대한반도 Korean Mission Center 같은데 한국들을 잘 아는 그런 비밀 공작관이 썼을 거라고 봐.
네, 네,
그리고 미국에 살고 있는 그 제이슨 뭐 신목사님, 그분 한인을 갖다 딱 물색을 해서, 자, 신목사, 당신 애국자 아니야?
음, 네, 네,
어? 이런 거 이런 거 한번 해가지고 발표하고 고발해.
음,
그리고 근거는 바탕이 되는 거는 이런 거 이런 거에 이런 법률이 다 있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해봐요.
네,
어? 그러니까 재무부에도 하고 국무부 인권국에도 하고 안전보장이사회에 있는 대북제재위원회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어, 예, 네, 네,
그러면 목사가, 일개 목사가 그런 생각을 어떻게 할까?
음,
내가 볼 땐 불가능하거든. 아니, 성경 말씀에 맨날 주님의 얘기만 전하는 사람이 무슨 그런 걸 해가지고 뭐 IEEPA라고 하는 국제비상경제권법, 거기다가 무슨 뭐 글로벌 마그니츠키법, 응?
음, 네,
발음하기도 힘든 이런 걸 가지고 어떻게 목사님 이런 걸 고발할 수 있겠냔 말이야.
음, 네,
그러니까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게 있어요. 미국이 센 나라래. 패권국이래. 어? 돈도 많고 무기도 많고 식량도 많고 에너지도 많고 다 많고 잘 사는 나라래.
네.
그러나 그 물적 토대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풍부하고 풍요로운 그런 물적 자원, 인적 자원, 자연환경, 생산되는 물자들 이런 것을 적재적소에 배치하고 가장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 역할과 기능을 하는 부서가 있죠. 그게 에너지부고 국무부고 법무부처럼 보여지지만 실질적으로 미국을 움직이는 언더그라운드의 황제는 누구다? 바로 CIA 중앙정보국이라는 얘기야.
예.
또 NSA 국가안보국이라는 얘기야. 또 DIA 국방정보국이라는 얘기야. 이러한 국가의 핵심 골격과 신경과 림프에까지 다 원활하게 돌리는 그 국가정보기관. 그 사람들과 그 조직 때문에 The United States of America가 세계 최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잘 살고 싶잖아? CIA보다, 모사드보다 더 출중하고 더 능력 있고 더 애국, 애족의 충성심 있는 사람들 뽑아서 국가정보부를 만들어야 되는 거야.
네.
지금 같은 국정원은 필요 없다 이거지.
예.
이스름한 걸 갖고 밥을 왜 주냔 말이야, 저것들한테. 밥 먹은 애들이 지금 이번에 이따위 짓을 해요. 나 그래서 이 나라는 죽든지 아니면 천지개벽을 해갖고 이번에 문수아재가 대통령이 돼서 정말 국가를 대개혁을 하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돼.
네. 네.
예? 만약에 죽고 싶으면 노예되고 싶으면 이재명 뽑으라 이거야. 괜찮아. 너나 할 것도 없이 전부 다 개돼지 돼서 이제 노예 생활하다 끝날 테니까. 어차피 한 번 죽는 건데 좀 더 고통받다 죽겠지만은 그러나 사람처럼 살고 싶다?
네.
좋은 나라에 물질 문명도 여러분들 좋아하는 돈, 물질 향유해 가면서 살고 싶어요? 그러면 김문수 아저씨 뽑으라니까. 딴 거 없어. 여기 보면요.
예, 예.
재무부 안에 해외 자산을 통제하는 해외 자산 통제국이라는 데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OFAC라고 하는데요. 이게 뭐냐면 full name을 보니까 Office of Foreign Assets Control 해서 해외 자산 통제하는 데예요.
예.
근데 이것만 있을까요? 미 재무부 안에 사람들이 잘 모르는 미국의 16개 국가 정보 공동체, 즉 National Intelligence Community라는 게 16개가 있는데요. 그 안에 하나가 있어요. 뭐냐? 재무부의 테러 금융 정보국이야. 그러니까 여기는 주로 이제 보면 office란 말을 쓰는데 O가 모음이니까 the office가 아니라 the office가 되겠지. 그래서 그 테러 금융 정보국은 The Office of Terrorism and Financial Intelligence야. Full name이. 그러면 재무부가 사실 CIA보다 더 무서워요.
음,
IRA, 미국의 국세청 있죠? IRA보다 더 무서워요. FBI 게임도 안 돼.
네.
그럼 왜 테러 금융정보이 무섭냐? 거기에 언니 오빠들한테 걸리면 누구도 못 빠져나가. 국가가 망해.
네.
기업이 망해. 끝이야 그냥 그걸로. 그러면 이 지금 해외 자산 통제국만 달랑 들어가서 이 문제를 취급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이 테러 금융정보국이란 데가 아마 뒤에서 쫙 그냥 이빨을 드러내고 발톱을 세우고서는 지금 이거를 하고 있을 거란 말이야.
음, 잘 보고 있을 것이다.
같이 안 해. 아니, 그러니까 따로 하는 게 아니라 꼭 같이 하게끔 돼 있다고, 재무부는.
네, 네. 음,
그러면 그런 그 테러 금융정보국 같은 데 어떻게 피할 거냐 이거야.
네.
거기다 지금 국무부 인권국이요. DRL. 에? DRL이라고 민주주의 인권노동국이에요. Full name이. 그러면 DRL 보면 Bureau of Democracy, Human Rights and Labor라고 돼 있어요.
네.
민주주의 인권 노동 문제를 갖다가 전담하는 곳이에요. 그러면 재무부, 국무부 두 군데만 내가 볼 때 그게 아니야. 하나 더 있어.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미소, 영불, 중국 이렇게 5개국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 보면은 대북 제재를 발표한 그 법령 번호가 있다고. 그게 1718호야. 일명 1718위원회, 1718위원회라고 하는 그 대북 제재위원회라는 데가 있는데 여기도 이걸 고발해 놓은 거야.
네.
그러니까, 예?
정말 다 빠져나갈 수가 없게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이걸요. 그리고 이 신 목사님이 인터뷰할 때 한 얘기가 있대.
예. 어떤 얘기일까요?
자기가 나름대로 조사해서 다 이렇게 고발했는데 미국의 국무부나 재무부가 나보다 훨씬 더 많이 알고 있대.
예. 네. 음,
이 얘기는 솔직히 어떤 말일까?
연결돼 있다?
더 나가서 나를 이렇게 고발하도록 만든 주체는 뒤에 백그라운드 따로 있다 이거야.
네. 아, 아. 그쪽에 있다?
그게 누구다 이거야.
음,
그게 바로 CIA일 거다라는 생각이지 나는.
네.
어? 그러니까 CIA의 눈을 벗어날 수가 없는 게 미국은 NSA라는 게 있어요.
네. 네.
National Security Agency, 국가안보국. 그러면 그 NSA는 또 왜 CIA만큼 더 무시무시하냐? 전 세계에서 예를 들어서 우리 간사님하고 나오고 간사님이 유럽을 가셨는데 이제 우리 통화를 한다 이거야.
네.
그런 것도 다 잡아내.
아, 다 도감청.
그러니까 최수용하고 우리 간사님하고 친하니까 저것들이 또 무슨 대안연대에서 작당을 하나 다 듣겠지.
네.
하물며 그런데 우리나라 대통령실 안 들어?
네. 음, 아, 네.
크레믈린궁 안 들어? 파리의 엘리제궁 안 들어? 런던 수상인 영국 수상인 다우닝 10번가 안 들어?
음, 음.
다 들어요. 그러면 우리나라에서도 이북하고 교통하는 거, 우리나라에서 중국하고 통하는 거 다 듣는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네.
그러면 아, 저것들이 지금 무슨 짓 하고 있구나.
음,
지난번에 헌법재판소에서 하고 있는 걸 보고서 다 경계를 하고 있는데 4월 4일 날 우리 재판 받던 날, 어?
네.
11시 한 반쯤 넘어갖고 윤석열 탄핵 인용해서 파면 이렇게 됐잖아.
8대 0. 네.
그리고 12시간 있다 어떻게 됐어? NSA 국장하고 국장하고 모가지 잘리잖아. 그 얘기는 뭐냐면 미국에서도 중국을 지금 중국 공산당 해체를 하러 가는데 한국의 도움이 절실하거든요.
다 연결돼 있다. 음, 예.
꼭 있어야 되거든. 그런데 나를 우리 일을 도와줄 사람이 윤석열이었어. 근데 윤석열을 갖다가 날린 거야.
음,
누가? 친중 세력들이. 어? 헌법재판소들이 뭔지 모르겠지만 돈을 먹었든지 뭘 먹었든지 해서 윤석열을 갖다가 파면시켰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트럼프가 노발대발 화가 나가지고 바로 그냥 마크 밀리 이전에 조 바이든 때 합참의장이 박아놨다는 그 사람, 어?
네.
티모시 하운가 하죠. 그 그냥 그 NSA 국장, 공군 3스타 중장인데 그냥 바로 날려버린 거야.
네.
너네들 허위 보고한 거야? 아니면 보고를 지연한 거야? 어느 게 진짜야? 이래가면서 그냥 NSA 모가지를 자른 거예요.
음,
그리고 사이버 사령부에 있던 장군을 둘을 갖다 지금 임시로 Acting Director, Acting Deputy Director 해가지고 국장, 국장을 앉혀놨는데 이런 걸 보더라도 지금 미국의 국가정보기관 이쪽은 정말로 애국하는 사람들로 돼 있거든.
네.
그 다음에 엘리트들이야.
이번에 또 바뀌고 하면서도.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번에 보면은 존 래클리프 그 CIA 국장이 하는 얘기죠. 그 사람이야말로 5년 전에는요, DNI 국가정보장 했던 사람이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트럼프하고의 신뢰관계가 철저한 사람이에요.
음,
그러니까 되자마자 야, 존! CIA 장악해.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존 래클리프가 딱 이제 일단 그 뭐 임명된다고 얘기 나오니까 첫 번째 나온 얘기가 야, CIA 너네들 8개월치 줄 테니까 빨리 나가. 어?
그랬죠.
이게 뭐냐면 easy way 퇴직할래? 하드 way로 할래? 그러니까 그냥 나갈래? 맞고 나갈래? 이거 저 낸시 펠로시가 썼던 말 아니야?
네. 조 바이든한테. 네.
그러니까 하드 way로 갔다가는 줘 맞고 돈도 못 받고 쫓겨난단 말이지. 그럴 바에야 차라리 8개월치라도 받고 나가야 되는 거지.
네.
그러니까 완전히 지금 CIA가 예? 그렇게 바뀌어버린 거예요.
그럼 이 국제고발건은 단순한 개인의 행보가 아니라 미국의 정보기관이 깊숙이 이 연관이 돼 있을 거다.
그렇다고 봐야 되죠.
네.
예. 지금 제가 오늘 아침에도 그 브레넌인가 브런슨인가 아마 지금 여기 우리 저 한미연합 사령관 그분이 아마 지금 워싱턴 가 있나 봐요.
예. 네.
근데 원래는 한 2주 전에 워싱턴 그 저 펜타곤 국방부에서 아마 내셔널 디펜스가는 무슨 언론과 인터뷰를 하고 했는데 그것을 필터링하고 필터링하고 또 여과하고 여과해서 최종적으로 미국 현재 정부와 입장이 맞는 것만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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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기사 보도됐다 그러는데 거기서 무슨 얘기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게 이거야.
네.
전시작전권 함부로 논하지 말고 제가 해석하기 그래요. 한미 동맹 갖다 중시해라. 이게 지금 이재명이가 전시작전권 가고겠다고 또 노무현처럼 또 헛소리를 하고 있는데 얘네들은 이 소위 말해서 군사작전이라는 거를 몰라.
음, <laughs> 네.
정말로 이제 미안한 감도 없는데 이 무식해서 그래 한마디로. 못 배운 놈들이라.
그런 거 하나하나가 미국 입장에서는 저 사람은 위험한 사람이다.
그럼요.
이렇게 인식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만약 한반도에 전쟁이 난다?
네.
그럼 전시작전권을 한미연합사령관한테 유엔군 사령관 겸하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유엔군 사령관한테 모든 전시작전권을 준단 말이죠. 그 얘기는 뭐냐면 대한민국 군대가 그날로 그 순간에 전부 다 연합군이 되는 거예요.
음.
한국군이 아니에요.
네.
예? 그렇게 되면서 보다 큰 백업을 받을 수가 있고 보다 더 풍부하고 넉넉한 병참 지원을 받을 수가 있고 전쟁을 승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여건을 그 연합사라는 개념에서 도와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들은 도대체가 안보가 뭔지 외교가 뭔지 국방이 뭔지 쥐뿔도 모르는 것들이 대장동 백현동에서 삥 뜯어가지고 그 돈 가지고 민주당을 사버린 거 아니야. 어? 송영길이도 사고 뭐 누구도 다 산 거 아니야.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되고 있으니까 저렇게 짐승만도 못한 헛소리를 하고 다녀도 그놈을 대통령 후보로 지금 내밀고 이러고 돌아다니는 거 아니야.
음. 그러면 원장님, 지금 이재명이 800만 달러 북 송금한 혐의, 사실 이게 기사가 너무 없더라고요.
예. 네. 네.
예. 많이 안 알려져 있다고 할까요? 이게 찾기가 좀 굉장히 힘들었는데.
지금 제가요, 참 더러운 소리를 듣고 왔는데, 이 군바리들이 방첩사부터 이재명이가 대통령을 대비해가지고 지금 들어눕고 있는 거야.
네네. 어, 네, 예. 네. 들어눕고 있다는, 네.
들어눕고 있는 거는 배꼽을 땅바닥에 붙이고 대통령님 살려주십시오.
아, 네.
이걸 한다는 거야.
벌써 이제 그런 준비로 들어갔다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그 직을 잘린다 그러면 나와서 말이야 땅을 파먹더니 빌어먹을 생각을 해야지.
네.
이 자식들 말이지 그걸 갖다 밥 먹는 자리라고 지키려고 어?
네, 네. 음,
그러고 있다는 거야.
음,
그러면 외교부는 아닐까? 어?
음,
국가안보실은 아니고 국정원은 아닐까? 모든 공직에 있는 이놈들이 그러니까 공직자들은 뭐로 비유할 수밖에 없어요. 기생충들이라니까.
네. 이 정도의 사안이 있으면은 뭐 정보기관이라든지 이런 데서 뭔가 대응이 돼야 될 것 같은데.
어? 그럼. 그리고 우리나라 방송사, 신문사 어디서도 보도 안 하잖아요.
예. 안 나와요. 다 안 나와요. 찾을 수가 없어요.
저게 지금 얼마나 큰 얘기냐면은 만약에 재명이가 대통령 돼도요, 미국 못 갑니다.
예. 네.
미국 입국 불허돼 있는 애예요, 이재명이.
근데 그런 상황까지 가면은 한국 전체가 secondary 보이콧 맞을 수도 있나요?
예.
이 정도 된 상황에서?
당연하죠. 당연하죠.
아, 예.
미국 재무부나 저런 데서 CIA가 가만히 두겠어요? Secondary boycott을 내리는 순간에 대한민국 은행은 다 셧다운.
네.
끝나요. 수출입 다 못합니다. 수입도 안 되고 수출도 안 돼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 이뻐하는 새끼들 뭐 미국도 가 있고 유럽도 가 있고 그렇잖아.
송금 못하고.
걔네들 학교 어떻게 보낼 거야? 생활비 무슨 수로 보낼 거야?
네.
이런 상황이 되는데 이재명을 갖다가 대통령 만들겠다는 이런 미친 생각들 정말 여러분들 하고 싶으면 마음껏 한번 까불어봐.